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안대응 TF 단장 김승원이라고 합니다. 내일이 연휴가 시작되는 첫째 날인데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laughs> 오늘도 바쁘게 일하시게 해서 그렇게 한 사람들 한번 단단히 한번 혼을 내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개인적인 자리에서도 다양한 대화를 나누면서 인사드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현안대응 TF 단장 김승원입니다. 국민의힘 측의 가짜뉴스 제작 및 유포행위가 도를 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장남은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이행했고 복무 도중 입은 부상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 후 회복을 위해 국군 수도병원에 입원했던 사실을 두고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은 특혜 입원이라 주장했고, 전주혜 의원은 청원 휴가 기록이 없다며 서슴없이 허위뉴스, 가짜뉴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자료는 인사 자료표입니다. 국군 수도병원 입원 전에 수술을 위해 2014년 7월 19일부터 28일까지 청원 휴가를 갔던 사실이 명백히 공적 문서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청원 휴가 기록이 없다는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의 주장은 그 자체로 허위입니다. 명백히 청원 휴가 기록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료는 이재명 후보 장남의 의무 기록 사본 증명서입니다. 발목 인대 수술을 받기 위해 척추 마취를 하고 수술을 받은 날짜 2014년 7월 24일이 똑똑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확실한 공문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가짜뉴스를 제작하는 것을 넘어 이를 조직적으로 이미지화하고 SNS를 통해 유통까지 시켰습니다. 그 세 번째 자료입니다. 윤석열 캠프 동다은 뉴미디어 단장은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 마치 1인 특실에서 3개월간 생활한 것처럼 그렇게 제작된 이미지를 SNS를 통해 조직적으로 살포하고 있습니다. 병원 휴게실에서 찍은 사진을 악의적으로 특실인 것으로 둔갑을 시켰습니다. 이재명 후보 장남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는 한두 사람의 일탈행위가 아니라 이처럼 윤석열 캠프의 조직적인 흑색 선전입니다. 박수영 의원 역시 자신의 페이스북에 같은 내용의 게시글을 공유하면서 마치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 특실을 이용한 것처럼 허위 사실을 의도적으로 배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범죄 행위에 대하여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민을 현혹하는 허위 주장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허위 사실을 만들어낸 사람, 유통한 사람 모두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예, 말씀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일보 강진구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박수영 의원님이 계속 제기하시는 문제 중에 하나가 교육사령부가 이동호 씨의 국군 수도병원 입원을 인사 명령한 문서가 없다 이렇게 계속 주장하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봐주고 계시고 혹시 이 문서가 있다면 공개하실 의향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인사명령은 지금 그 후보자 측에서 직접 요청을 한 상태이고요. 박수영 의원 문제제기가 26일이었고 오늘이 27일이지 않습니까? 곧 답이 오는 대로 정확한 증거를 제시하되 인사명령에 따른 공문서인 인사자료표라든가 그다음에 의무기록 사본에 분명한 그 기재들이 되어 있어서 뭐 박수영 의원의 주장이 거짓이라는 것에 대한 입증은 증명은 충분히 되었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사고발을 오늘 2시에 제기하기로 한 것입니다. 다음 질문 주실 분. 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그러세요? 유독 우리 후보의 장남 이동호 씨에 대해서 지금 두 번째 허위사실 유포인데요. 첫 번째는 고려대 전형에 대해서 뭐 몇 시간이면 금방 밝혀질 그런 사실을 허위로 제보했다가 바로 사과했던 그런 적이 한 번 있었고, 이번에는 또 군복무 중 그 복무 중 입은 병상에 대해서 수술받은 사실에서 또 허위를 했는데, 저희가 가장 그 비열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우리 국민들이 가장 심각하게 느끼는 대학 입학 그리고 군대 병역 문제 두 가지를 크로스 체크 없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가짜 뉴스를 살포하고 확산시킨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시는 깨끗한 선거와 정치 풍토를 위해서 이번에 확실하게 뿌리를 좀 뽑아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가짜뉴스에 대한 단단한 응분의 책임을 져야 앞으로 이런 허위뉴스, 가짜뉴스로 인한 혼탁한 선거, 정치가 없어질 것 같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함께 이런 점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더 기울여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형사 고발은 현안대응 TF가 서울중앙지검에 한 거고,
예, 실무 작업은 저희가 했고요. 고발인 명의는 우리 민주당 당대표 명의로 했고요. 빠른 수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SNS로 일파만파 확산이 되면 국민들의 정당한 그 주권 행사인 투표에 아주 부정한 영향을 끼칠 것이기 때문에 빠른 수사를 촉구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한 가지 또 염려되는 것은 제가 어저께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국민의힘 아마 공식 조직이라고 보이는 임명장을 받은 분들이 어게인 SNS 본부단이라는 이름으로 거기 수십 명이 가입된 분과위원회를 한 20개씩 조직해서 이런 가짜뉴스라든가 그런 걸 무차별 살포하는 선거 외 조직이 있다라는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들 내부의 카톡이라든가 단체 텔방 메시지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그 선거 외적 조직에 의해서 계속 확산되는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런 걸 확실하게 증거를 잡고 좀 멈추게 하는 그런 좀 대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중앙지검에 하신 거죠.
예, 이게 지금 SNS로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공통 관할처 중에서 가장 큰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하는 것이 상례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 명절 연휴 전날까지 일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아, 예.
네, 일단 여기 3개월 정도 입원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정확한 입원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여쭤보고 싶고 또 이제 이분이 경남 진주에 있었는데 왜 성남까지 가서 병원에 입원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네. 일단은 그 청원 휴가에 의해서 본인의 질병이 있는 경우에는 한 달 이내의 기간 내에 신청을 해서 휴가를 받도록 되어 있고, 그 청원 휴가 기간 중에 그 수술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았고, 그 다음에 그 수술 받은 곳이 아마 성남 쪽 병원인가요? 그거에 대해서 파악된 것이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글로 가신 거고 정확한 그 입원 기간은 제가 개인정보라서 아직 말씀을 못 드립니다.
네네. 성남 쪽에서 이제 수술 받으셨고, 그래서 그 인근에 있는 수도병원으로, 국군 수도병원으로 간 것이고요. 정확한 입원 기간이라든가 그 자료들은 개인적인 정보라 그거는 지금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어쨌건 박수영 전주의 두 의원이 허위 사실을 주장한 것에 대한 명백한 증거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하고 형사고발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